영원한 다리 서영교.
예.
아, 아니
이 왼수 이제 후회하지?
아니, 왜 이러?
서영교 의원님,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워지셨습니까?
그 사이에, 그 사이에 이름, 이름이 나와야 돼.
이게 깜짝 놀랐습니다.
이름, 이름. 의원님, 이름, 이름.
야, 서민의 영원한 다리 서영교.
어, 이렇게, 이렇게 좋아. 이름. 어, 좋아요, 좋아. 예.
제가요 법사위에서 윤석열 끌어내리라고 가장 애를 많이 썼거든요. 아시죠 여러분? 투쟁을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그래서 살이 빠졌어요.
아, 너무나 아름다워지셨습니다.
네. 근데 이것들이 또 들어가서 개기네요. 그래서 다시 한번 확실하게 체포를 집행하느라 좀 더 투쟁하느라고 예뻐졌어요.
아이고, 축하. 아니, 내란 수괴가 지금 속옷만 입고 발가, 벌거숭이 왕노릇을 하고 있으면 이거 어떻게 대응해야 됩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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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제가 물어봤는데요. 그렇게 체포영장으로 끄집어낼라 그럴 때 속옷만 입고 빤스만 입고 저항하는 방식이 양아치와 조폭의 방식이라는 거예요.
주폭도 있죠.
아, 그렇군요.
동네 주폭.
양아치와 조폭, 동네에선 주폭이 그렇게 발버둥 치는데 이거를 윤석열은 알고 있었던 거죠.
아,
지가 최순실이 감옥에서 안 나온다 그럴 때 체포영장 발부해서 끌고 나온 게 윤석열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알고 있지만 이 체포영장은 언제까지입니까? 팔월 칠일까지입니다. 그래서 그 사이에 망신은 망신대로 윤석열은 당했고 이제 또다시 집행하고 또 망신을 하면 또 한 번 집행하고 끝내는 구치소에서 협조해서 수사관이 전부 다 데리고 나와서 공평하게 수사받게 해드리겠습니다.
아주 기대가 되고요.
네.
아, 서, 서민의 영원한 다리 서영교 의원님.
네. 네, 김지호 대변인.
정말 많, 많, 많은 당원들이 지금 궁금하게 생각하는 게 있습니다.
네. 예, 김지호 대변인.
지금 재판을, 내란 재판을 개떡같이 하고 있는 직위원 재판부, 그리고 언제는 재판 빨리 해야 된다 그 난리를 치더니 제, 내란 재판이 엿가락처럼 늘어지고 있는데 방치하고 있는 조희대!
네, 네, 네. 네, 예, 예.
이거 민주당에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아니, 조희대하고 직위원은 국정조사 해야 되는 게 맞지 않습니까? 그리고 공수처에다 법적 조치했는데요. 공수처가 빨리 이 부분 수사하고 그리고 처벌해야 되는데요. 공수처 수사 인력이 특검에 많이 가 있어요. 그러니까 특검이 해야 되고 특검만 있고 공수처만 있습니까? 그 검찰은 뭐합니까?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조희대가 어떤 작동을 했었는지, 누구하고 만나서 이 이재명 대통령 당시 후보의 재판을 확 잡아당겼는지 이거 철저히 수사해야 되고 처벌해야 됩니다. 직위원은 조희대 명을 받았는지 아니면 룸사롱에서 어떤 대접을 받았는지 우리가 의혹이 제기되고 있으니 이 부분에 대해서 낱낱이 철저히 수사해야 합니다.
그렇죠.
수사하게 더불어민주당이 좀 더 힘차게 뛰어야죠. 제가 힘차게 뛰고 있는데 아직 힘이 좀 부족하네요. 국민 여러분 힘을 주시고 더불어민주당 지도부가 확실하게 뛰고 그래서 수사하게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오늘 이제 당대표를 새로 뽑잖아요, 의원님.
네.
어떤 당대표가 돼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그 당대표가 조희대, 직위원 확실하게 국정조사하고 수사하게 하고 처벌하게 하고 그래서 내란을 재판할 수 있는 특별재판부를 만들고 이런 당대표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오늘 뭐 전망은 누가 되기가 좀 뭐 전망이 어려우시죠, 의원님 지금?
예.
어느 쪽 유리?
전망이요?
네, 전망. 음, 결과.
전망 누가 될 건가?
예.
당을 잘 이끌 사람이 되지 않겠습니까?
알겠습니다.
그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그러면 투표를 좀 해달라고 독려 좀 해주세요.
네.
투표 아직 안 하신 분들 계실 수 있으니까.
네. 대의원 여러분은 지금 투표하시면 되고요.
네.
당원들 중에 투표 안 하신 분 지금입니다. 지금. 지금 투표하십시오. 저도 오다 투표했거든요.
네.
그리고 저희 가족도 지금 투표했거든요. 어, 투표 놓쳤어. 이런 분 지금 투표 가능해요. 지금 투표하세요.
알겠습니다.
네.
파이팅.
주변에 또 알려주세요, 여러분.
네네. 안 하신 분들 하라고.
네.
그리고 우리
어.
네.
서민의 영원한 다리 서영교 의원님, 지금 당원대회가 경쟁이 치열하다 보니까 약간 어, 상대 후보 측에서 경쟁하고 있는 모습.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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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이 당원대회가 끝나면 민주당 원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아니, 윤석열의 내란 잔재들이 저렇게 고개를 치켜들고 있고 또 꿈틀거리고 있는데 하나로 단합해야죠. 저는 우리 당대표 후보들 그동안 잘 싸워온 사람들 아닙니까?
그렇죠?
그리고 당원들이 다 좋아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가 되고 한 명이 되면 그 한 명과 함께 또 한 명이 중심이 돼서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둘 중에 하나는 쓰고 하나는 죽고 이런 게 아니라 둘이 중심이 돼서 잘 나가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둘 다 잘하고 있으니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나가 되면 좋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의원님.
제가 이렇게 좋아요?
서민의 영원한 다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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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서 광채가 비쳐.
나만 보면 좋아요? 네. <laughs> 아니, 얘기해보세요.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내가 얼마나 잘하는지.
아, 진짜 우리 서영교, 우리 서영교, 서민의 영원한, 제가 자다가도 요새 외칩니다.
영원한 다리.
네.
우리 서민의 영원한 다리 서영교!
화이팅!
화이팅!
아니, 이재명 대통령 처음 대통령 후보 나왔을 때 그때 이재명 대통령을 괴롭히는 자들을 선봉에 서서 다 쳐낸 사람이 누굽니까?
서영교죠.
서영교가 누구랑 같이 쳐냈어요?
서영교가 김지호랑 같이 쳐냈죠.
왜냐하면 우리 둘이 정말 많은 내용을 주고받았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이런 내용 저런 내용 주고받으면서 선봉에 서서 제가 쳐내는 작업을 했다고 여러분 기억해 두세요. 그리고 저한테 미안해 하지 않아도 돼요, 여러분. 저는 잘하고 있고 또 더 멋지게 더 힘차게 이재명 정부의 성공과 그리고 윤석열 내란 잔재 뿌리 뽑기 위해 확실하게 뛰겠습니다.
근데 요새 당원들 사이에 서영교의 서사가 쌓이고 있다.
네. 네.
음.
네.
서영교를 보면 이제 믿음직스럽기도 하지만 마음이 짠하다.
서영교가 그리워진다 뭐 이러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야, 그렇죠.
엄청난 얘기가 나오는 거 있는 것 같은데 저는 그냥 묻어두고, 저는 확실하게 아, 그 원내대표 끝나고 오히려 시간이 생겨서 더 많이 공부하고 더 많이 투쟁하고 더 열심히 싸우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제가 살아온 게 역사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같이 그 역사 만들었잖아요.
거사.
네.
그렇죠.
이재명 대통령 화이팅! 이재명 대통령 만든 대한민국 국민들 화이팅! 이재명 대통령과 함께 대한민국 멋지게 만들어갈 우리 당원 여러분 사랑합니다.
<laughs> 목소리도 고와지셨어. 아, 이거 어떡해.
감사합니다.
너무 좋아.
예.
예. 화이팅.
날 좋아하는 게 뭐요?
화이팅.
날 좋아해야지.
저기 가는. <laughs> 최진봉 교수님 마음이 왔다 갔다 합니다.
많이 반성해야 돼요.
<laughs>
아닙니다. 열심히 해주셔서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해요.
화이팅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입니다. 예.
네.
아.